3학년.
안녕, 이름 뭐야?
노경택이요, 이름이.
초등학교 3학년이지?
네.
너희 엄마가 방금 말해줬어. 얘 이름 뭐야?
김수민이요.
수민이.
영산.
쟤는?
꽃길이 김정은.
어?
꽃길이 김정은이요.
김정은이 북한의 김정은 말이가?
네, 얘가 김정은이에요.
와, 북한의 김정은이야?
네, 까맣게 생겨서.
<laughs> 아, 어머니 안녕. 어, 고마워. 꽃길이 울어봐라. 꽃길아. 꽃길요. 아이고, 잘 우네. 꽃기요. 꽃기요. 꽃길이 꽃기요. 아이고, 잘한다.